어, 말씀하신 대로 그 수업 신청을 하고 나서 학자금 대출 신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신청한 곳에서 또 수납정보 입력을 또 한국장학재단에 또 요청을 해야만 실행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긴 하지만 어, 아마 복잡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듀라이크 담당자분들이 어, 수업 신청하는 것부터 학자금 대출 실행 전까지 혹은 어, 교육훈련 기간에다가 수납정보 요청하는 것까지도 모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 부 학자금 대출 관련해서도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소소한 이벤트로서 저희 지금 학습설계사분들도 모르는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어, 일 부와 이 부를 모두 보신 분들께서는 어, 영상에서 저희 학습설계사분들의 차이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옥의 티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변화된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 수 있겠죠. 이 부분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채널로 연락 주시면 선착순 다섯 명으로 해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